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새벽을 우리로 하여금 깨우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 앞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 온전하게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 장 너 성결키 위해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육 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 이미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율법의 완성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네 가지 주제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게 될 텐데요. 음행입니다. 어, 음행하지 말라라는 거죠. 그리고 맹세에 대한 것, 그리고 보복에 대한 것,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살펴볼 텐데요. 어, 유대인들은 행위에만 어, 가두어 두었던 그 율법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마음과 본성의 차원까지 끌어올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어, 보게 되면요, 어, 우리가 이것을 정말 지킬 수 있을까 하는 생각들이 여러분 들 것입니다. 아, 노력해서 그냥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하여서 잘 지킬 수 있다라고 그렇게 격려하기 위해서 이 본문이 쓰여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 하냐면, 우리는 도무지 이것을 지킬 수 없는 철저한 죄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세요. 간음하지 말, 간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행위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여자를 보는데요, 음욕을 푸는 자마다 이미 간음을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마음의 행위까지도 지금 우리에게 이미 죄를 저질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요, 실제로 간음만 하지 않으면 율법을 지켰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마음, 마음으로조차도 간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얘기하냐면, 만약에 우리 같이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눈이 만약에 범했으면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요, 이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오른 눈이 범죄를 하였더라면요, 그 오른 눈, 오른 눈을 빼버리는 게, 신체 중에서 빼버리는 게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낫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삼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오른손이 실족하면요, 그 오른손을 제버리라. 온몸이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낫다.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냐면요, 도저히 우리는 이 부분들을 지킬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조금 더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눈을 빼고 손을 잘라도요, 이 마음에 대한 이 음욕은요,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손이 죄를 저질러 가지고 다 손을 잘라버리라, 지금 이것을 말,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신체 하나를 제하는 한이 있더라도 죄를 짓지 말아야 될 터인데요. 그런데 이 마음에 대한 부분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까? 도저히 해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만나야 되냐면요, 이 글을 보면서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대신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몸을 찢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음란한 마음을 대신해 주님의 몸이 십자가에 찢으시고 상하셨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심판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정죄함이 없는 은혜 안에서 거룩한 꿈을 꿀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본문이 뭐냐면요, 헛된 맹세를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삼십삼 절과 삼십칠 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당시, 당시에 어떻게 하였냐면요, 어, 하나님의 이름을 어, 이제 우리가 어, 함부로 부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였냐면요, 이들이요, 다른 어떤 맹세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분명히 말씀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맹세를 하느냐? 하늘에 대해서 맹세하고 땅에 대해서 맹세하고 예루살렘으로 대해서 맹세하고 이런 맹세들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그 말은 뭡니까? 맹세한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것을 지킬 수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 새벽기도 나와왔죠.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은요, 그냥 나와옵니다.
여러분, 자동문이 있습니다. 저 멀리 자동문이 있는데 저 문이 열려야 될 거야, 열려야 될 거야 한다고 그 문이 열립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한 발자국을 내디디면요, 그 문은 열리는 겁니다. 맞죠? 그 말은 뭐냐면 순종이라는 거예요. 아, 내가 새벽 기도 가야지 가야지 한다고 가는 것이 아니라 오는 사람들은요, 그냥 온다라는 거예요. 왜? 마음을 품었기 때문에 그냥 오는 거예요. 내가 회사 생활을 하는데 절대로 나는 지각하지 않아야지 날마다 맹세하면서 어, 그렇게 옵니까? 아니죠. 늘 일찍 오는 사람은 늘 일찍 오고 늦게 오는 사람은 늦게 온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을, 무슨 말씀을 하고 있냐면 우리는 예면 예 아니면 아니오라라고만 얘기하는 거예요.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안 하면 되는 것이고 하라는, 하라고 하는 것은 하면 되는 것이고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아니오라고 하신 분이 없으시고 완전한 yes가 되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라고 하면요, 그대로 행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 말씀을요, 단 하나도 어긴 적이 없으시고요, 온전하게 이루신 하나님이십니다. 율법의 완성이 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그 율법을요, 모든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만나야 된다는, 그런 죄인을 위해서요, 율법 하나를요 어긴 것이 아니라 모든 율법을 이루셔서요, 우리 안에 거주하셔서 우리 안에 사셔서요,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요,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바로 보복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그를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 아니죠. 그 전에 이 공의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좀 다룰 텐데요. 바로 삼십팔 절과 사십이 절인데요. 우리 삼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여러분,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 말은 무엇이냐면 어, 이 피해자를 좀 보호하기 위한 어, 그 법입니다. 이 동해보복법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가해자가 어떤 어, 잘못을 했어요. 그 피해자에게. 그럼 피해자도 그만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인 것입니다. 가해자가 어떤 일을 행하였더라면 그 가해자에게도 그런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한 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더 차원 높은 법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어, 것을 말씀하고 있냐면요, 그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른뺨을 때렸다면 내 왼뺨을 돌려대라. 그리고 오리를 가게 한다거든 십리까지 가게 하라라는 거예요. 어, 당시에는요, 이 로마 어, 이 법에는요, 이 뭐 백부장이라던가 이런 사람들이 어, 누군가에게 아, 오리를 우리 같이 가자라고 하면요, 가야 됐습니다. 그런데 거기 수준으로 머물지 말고, 아니요, 좀 더 가죠. 십리까지. 여러분, 오리는 일 점 오 킬로미터죠. 아니면 더 갈 수 있습니다. 삼 킬로미터까지 가라라는 거예요. 본인이 의도한 게 아닙니다. 명령입니다. 그런데 거기까지만 가는 것이 아니라 더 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그냥 단순하게 어, 누군가가 필요하다면 무조건 줘라, 이걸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요, 어, 우리가 어, 안 줘야 될 상황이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갖고 마약을 하는 사람들에게 저 마약을 해야 되는데 돈을 좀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그 돈을 줘야 됩니까? 아닌 거죠. 분별은 필요합니다. 그런데 정말 필요하고, 어, 정말 우리가 줘야 될 상황이라면요, 줘라는 거예요. 우리 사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다 내어 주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게 되십니까? 눈에는 눈이라는 보복의 권리를 포기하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뺨을 맞고 겉옷을 뺏기는 수치를 감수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옷을 달라자고 어, 지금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는요, 겉옷까지 줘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옷, 이 생존권을 뺏기는 수치를 감수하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요, 예수님이 다시 한번 떠올려졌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 앞에 영원한 보복을 받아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보복을 대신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왕의 왕 되어 주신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대신해서 뺨을 맞으시고 옷을 벗김을 당하셨습니다. 주님이 대신 맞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내 자존심을 위해 보복할 필요가 없는 자유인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믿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찢으셨다, 찢, 찢어 자신의 몸을 찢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사십삼 절과 사십팔 절에서 원수를 양자 삼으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우리는 만나야 합니다. 우리 삼십, 아, 사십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우리는 들었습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더 차원 높은 말씀을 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원수를 사랑하라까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잘해주는 사람한테 우리도 잘할 수가 있겠죠. 그 정도 수준에서 우리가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원수를 사랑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존재입니까? 도무지 이 일들은 할 수가 없는 게 우리 자신이라는 걸 우리는 발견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였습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자신과 우리는 원수가 된 존재예요. 원수가 된 그 우리 자신을 위해서요, 하나님 자신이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낮아지셨죠. 철저하게. 왜요? 원수된 우리를요, 자녀 삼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요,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이 됨을 믿습니다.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해 주신, 우리 같은 원수를 사랑해 주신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요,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도덕법 수준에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요? 지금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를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자신이 일할 때는요, 그 원수를 위해서 사랑하고 그리고 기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요, 사회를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들을, 제도를 만듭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다라고 사람들이 바뀝니까? 안 바뀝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만나야 됩니까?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바꿔야 되겠죠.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내가 바뀌어야 된다는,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되고요, 하나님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 때요, 우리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바뀔 줄 믿습니다. 우리 이것을 통, 이 본문을 통하여서요, 그것을 어, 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온전함입니다. 우리 사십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여기에 온전하라는 명령은요, 우리의 완벽주의를 어, 그런 어, 우리가 완벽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의 모든 요구를 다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입혀지는 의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실 때 우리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어떠한 의도 없어요. 우리에게는 어떠한 공로도 없습니다. 여러분, 카톨릭은 어떻게 하였냐면요, 어, 이, 이 공로 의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어, 사제들에게는요, 그냥 일반 사람들보다 공로가 많은 거예요. 그 잉여 공로라고 합니다. 그 남은 공로를 나눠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면죄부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공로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어떠한 공로도 없습니다. 여러분, 공로가 있다고 한다면요, 우리는요, 어떠한 이 율법을 지켜야, 다 지켜야지만, 우리는 다 지켜야지만 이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 구원을 그러면 어느 누가 받을 수가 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어떠한 공로도 없습니다. 모든 공로는 누구에게 돌려야 됩니까? 하나님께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온전해야 돼요. 어떻게 온전할 수가 있느냐? 우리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거룩하게 여겨주신 그 분을 우리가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론을 내리면요, 음욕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리고 우리는요, 보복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맹세하면 안 됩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됩니다. 이 본문을 보면서, 아, 그래, 우리도 하나님 말씀처럼 내가 살아가야지, 살아가야지. 나는 할 수가 있어. 나는 다 지켜낼 수가 있어. 라고 우리는 생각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 내가 이 본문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철저하게 이 본문대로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임을 나는 깨닫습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하게 여겨 주옵소서. 내가 이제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마음껏 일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서 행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이 새벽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없는 철저한 죄인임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 하나님, 마음껏 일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담임 목사님, 목포 사랑의 교회에서 지금 부흥회를 하고 있습니다. 새벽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성령의 역사가 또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